크리스찬과 신실은 허망의 시장에 도착합니다. 이 허망의 시장에 도착했을 때 허망의 시장 사람들이 일제히 두 순례자에게 관심을 보입니다. 그 이유는 순례자들이 허망의 시장 사람들과 다른 옷을 입고 있으며 다른 말투를 사용하였고 결정적으로 허망의 시장의 물건에 대해서 아무런 관심도 가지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이 낯선 순례자들에게 한 상인이 도대체 무엇 사려고 하냐고 물어봅니다. 이에 대해서 순례자들은 진리를 사고 싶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러자 허망의 시장 사람들의 분위기가 험악해지며 순례자들에게 온갖 조롱을 시작하였으며 비아냥거리고 비난했습니다. 시장이 혼란스러워지자 허망의 도시의 시장은 순례자들을 잡아 신문하게 됩니다. 순례자들은 취조에 성실히 대답했으나 신문관들은 순례자들이 방랑자나 불황자로서 시장에서 난동을 부렸다는 판결을 내리게 됩니다. 순례자들은 온갖 매질과 모욕 속에서도 시장에 있는 사람들에게 친절히 대했으며 복을 빌어주었습니다. 이에 이성적인 주민들은 순례자들을 옹호했으나 이것으로 인하여서 싸움이 벌어졌고 순례자들은 폭력 사태를 선동했다는 혐의까지 받게 됩니다. 이런 와중에도 순례자들은 온유하게 행동했으며 지혜롭게 처신했습니다. 이를 못마땅하게 여긴 시장 사람들은 순례자들을 사형시키기로 합니다. 순례자들이 허망의 시장에 들어갑니다. 그리고 허망의 시장에서 모든 사람들의 주목을 받는다고 이야기합니다. 이것은 믿는 사람들은 세상 사람들과 구별됐다는 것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세상 사람들과 다른 가치를 가지며 다른 목표로 살아가는 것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이로 인하여서 허망의 시장 사람들은 순례자들을 곱게 보지 않습니다. 그러던 와중에 순례자에게 한 상인이 무엇을 구하느냐고 물어봅니다. 그때 순례자들은 진리를 구한다고 이야기합니다. 여기서 진리는 허망과 반대되는 말로서 허망은 세상의 모든 것들을 이야기하나 진리는 하늘의 것을 이야기하는 것으로 영원한 것을 뜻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허망의 헛된 것과는 반대되는 것입니다. 이것 때문에 허망의 시장 사람들은 화가 나게 되고 순례자들을 잡아 신문하고 매질하며 모욕하였습니다. 이것은 예수님께서 요한복음 십칠 장에 기도하신 내용으로 설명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세상에 속하지 않으므로 세상이 예수님을 미워할 것이며 또한 예수님께서 보낸 자들도 미워할 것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여기 순례자들 또한 세상에 속하지 아니하므로 세상이 미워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세상에 속해서 세상의 것들을 구하지 않는 순례자들의 모습을 보면서 허망의 시장 사람들은 초대교회를 핍박하던 로마의 모습을 그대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잡아가두며 때리고 결국엔 죽임을 당했던 우리 초대교회의 믿음의 선조들의 모습이 이 순례자들을 통하여서 나타나고 있습니다.